何十回の夜を過ごしたって得られるような最高のプロポーズをちょうだい。
야, 딱 근데 일본 딱 제이팝 입문할 때 많이 듣는 게 딱 다 이런 계열이거든. 이런, 이런 계열이면 딱 유우리 딱 좋아하고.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바운디도 <laughs> 좋아해. 그거랑 미세스 그린애플도 좋고. 야, 근데 진짜 제이팝이 은근 좋은 게 많아.
未だにあなたのことを夢に見る。
왜?
야, A 신발장 앞에 하나.
야, 개방 비었는데?
A 신발장 앞에 하나. 반지야, 반지, 반지.
다 둘 다 다운이야. 나 롱설할게.
A 클.
빠져도 돼. 얘 삐스나였던 애 같은데? 집이 스나 있었거든?
예.
울베 모르죠? 저 울베 감.
아니, 중클, 중클.
Red team win.
어, 바코드야. 브리핑 씩씩하다, 좋다.
그리고 마이크가 별로 없길래 저 좀 씩씩하게 할게요.
레몬스나, 아, 이걸 옆에 썼다.
개구클.
레몬스나.
대문스나 오케이. 개구롱 다운이야. 야, 쌀정 나왔다. 쌀정 다운.
야, 쌀,
야, 오빡 하나 있는데? 오빡스나 있어요. 오빡스나. 저 스나 같은데?
B 오빠가 하나. 야, A 대문스나 하나. 어, 대박.
개구, 야, 개방 피사십 있어, 얘들아. 개방 피사십에 삐스나야.
Bomb has been planted.
개 피사십? 얘가 오빡이었던 앤데? 어디야? 적배인가? 다운이야.
Mission clear. Red team win.
개구클. 대문스나 또 있나 보다.
대문스나.
아. 야, 집이스나 있다, 집이스나. 집이스나 있어요? 나이스. 반자, 반자로 가, 반자로 가.
신발장, 신발장 올라가 있다. 내려갔다.
야, 롱설 해줄게. 롱설 해줄게. 빠져, 빠져. 이연아. 안 읽었다. 나 이설 때 껴있을게. 반자 왔어.
반지하.
반지야.
대문까지.
반자 피오십사야. 피오십사.
피어,
야, 피쇼다. 아, 좆됐.
Shot.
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Help. 야, 쌀, 야, 피쇼 피반이야. 피쇼 피반. 나이스, 연아. 아이, 잘한다. 수고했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야, 닉네임 다시 바꿔라. 너 자, 잘한다. 자존감 올려주면서. <laughs> 야, B 설대 스나 있는 거 아니야?
설대 안에 설대 안에.
하나 있어.
야, 야, 얘 스나인데? Last? 어디야? 얘들아, 설 안 해?
몰라.
설 해봐.
Bomb has been planted.
짱 많다. 방 조심해. 울베 보고 있나?
보고 있어.
어디야?
어디 감?
야, 농구 농구! A쪽 농구 나왔어. 나 under 갈게. 낙하하는 거.
음.
싸워야지.
낙하.
나 필이라 그냥 싸울게.
Under 낙하했어. 내 거야.
Mission clear.
<laughs> 어, 방 우리가
Red team win.
어?
하도 폭 많이 까서 안 볼 것 같아.
까지 말까 그냥?
템버 없어.
볼래?
삐꼬 삐꼬 농구 농구.
야, 있다.
아, 저, 아, 낚시 씨발 나와 그냥.
방창 다운, 방창 다운. 아, 방폭.
그 B 안에 하나 P 사십. B 안에 P 사십.
다운.
나 울베 대치 보는 중.
울베 둘이래. 울베 둘, 울베 둘.
어, 울베 왔다.
아, 아, 그래?
울베 둘, 울베 둘.
아, 나,
언더 하나.
우리 어떡할까? A 갈까?
이제 울베 둘, 울베 둘.
야, 미안해. 샤도 받았어. B 설대 필, B 설대 필.
피살때 필, 피살때 필, 피살때 필, 피살때 필, 피살때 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Mission clear.
P 사십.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지 마세요. 야, 피 백 다운이야.
야야야야.
야, 나 필이거든?
내리막 조심.
황천깨 에방.
P 칠십.
에방, 에방. 다운.
Mission clear.
나이스.
Blue team win.
아, 신기하네.
와우, 퍼플.
저 푸풀이에요.
아, 님이에요?
네, 저 푸풀.
당신 혹시 민정이세요?
형, 언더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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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둘.
나 under, 오케이.
민정이 아니에요?
저 under 카라리 중이에요. 이나면 닫을게요. 패스까진 몰라요.
관계 볼게, 관계 볼게.
카톡 무음 좀, 그, 도서관 매너 좀.
<laughs>
도서관 매너 좀.
어, 언더 하나 더 있을걸 이거?
네.
난간 타는 거 몰라?
Under 빵폭 하나.
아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어, 그래?
언더.
야, 뭐야?
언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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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는 중?
Mission clear.
야, 야, 수수깡 형님 이거 실제로 처음 들어보는데.
Blue team win.
이겼으니까?
어, 야, 야. 야, 저기 뭐 형님이랑 얘기하는데? 누구?
아, 라이터 빌려달라고.
일진형이야?
뭐야? 너 생활해?
아니?
문신 있어?
아니?
너, 너 엄행어사에 신고함.
없어. 어, 있어, 손가락에.
아, 문신 있어? 야, 왜, 왜, 왜?
오, 밀렸다. 아, 지붕에 낙서.
야, 삐 들어왔다, 삐 들어왔다.
아, 라커, 라커 다 뛰었어, 라커 다 뛰었어.
어, 어, 가는 중? 야, 너 내려와, 내려와.
라커 하나 더?
야야, 라카나 지금 들어왔다.
삐안에 둘, 삐안에 둘, 삐안에 둘.
아, 피 오십, 오십, 피 오십.
어, 할만한데. 아이고. 라커까지.
아, 필이 없, 필이었어.
아, 필인데?
예, 예, 라커다.
얘도 필 아니야?
예, 라커, 라커.
어, 얘, 얘도 피반.
어.
이반. 오, 씨, 뭐야.
내려왔나 보다.
Bomb has been planted.
아, 나 필인데? 삐설 아니야? 아, 맞네. 어, 아?
Mission failed.
나 원래 잘하는데.
Red team win.
아!
<laughs>
야, 연막스나다, 연막스나.
야! 어, 언더 연막.
아,
널! 오! 아니네. 우리가 잡힌 거구나.
연막스나, 연막스나.
어.
역관, 역관수나, 역관수나.
아, 나왔다 또.
역관수나, 고방 이 층.
창설 다운.
아, 씨,
이게 무슨 일이야?
Revenge shot.
아, 연막스나 좀 어려운데?
아.
그러면은 라플 들고 그냥 A나 뛰자.
메롱. 나 보고 싶어.
Mission failed.
그래?
홀드 꼭 가야 돼.
아, 나 멀어.
Bomb has been defused.
아, 나, 나 언더 열고 있...
담은 가만 안 둬.
왜, 왜 이렇게 멀어?
Mission failed.
아니, 나 언더 열고, 너,
Blue team win.
머나먼.
나는, 야. 아니, 보고서를, 보고, 아니, 보고서를 해야지. 아니, 나. 이제 자고 싶어요. 막판. 파이팅. 야, 피부대 다운!
Revenge shot.
나 B부대 하나 더 있어.
어, 안 질렀어, 안 질,
B부대, B부대. B부대.
어. 야, 책방 질렀다, 책방! 나이스. 얘 삐설대 아니야?
Mission clear. Red team win.
어. 그래? 잠깐만, 이러면은 A 한번 나와봐라. 어. 야, B! 야, B 다 다운! 하나 더! 야, B 다 다운! 설할까 말까?
Mission clear.
수고했어요.
Red team win.
오! 어쨌든 승급.
흔하다.
안녕하세요.
월샷 월샷. 창짤 창짤 반샷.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리 관계 먹었어요? 이거 있다.
어디야?
스나 있다.
어, 스나
어디
스나 있어.
있어.
어디 강
잠깐만,
그 당구장
강
나 지금 당구야.
입구 쪽.
나 지금 당구야.
당구 입구 쪽.
기다려봐.
당구 입구 쪽 있었어.
어. 쟤 나 봤나?
잠깐만, 나도 언더로 갈래.
나 봤나? 야, 잡았어, 얘들아.
관계 다운이고.
언더 왔어? 어디까지?
어이 참.
다운, 다운. 형, A 나와서 설해봐.
어, 언더 다운이야. 언더 다운.
나 관계 막아놨어.
얘 이거 창호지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우리 설 안 하는데? 어, 우리 설 안 해. 우리 보는 중.
어, 아니야.
아니 이거
창호지 보는 중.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나왔다.
아시.
나이스.
Mission clear.
어, 형 먹지.
Red team win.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나 언더.
오케이, 다운이에요.
오케이. 오.
어, 쓰리깡 뒀어 이거. 쓰리깡 맞은 거 없어 이거. 어.
어. 책상 다운. 오동 다운.
아 씨발.
나 올라가는
아.
야시설 중, 야시설 중.
중, 올라가는 중.
안 했어. 설대 와서 안 했어.
음, 여기까지.
오동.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박스이 보고.
언더 있어, 언더 있어, 언더 다운이야, 언더 다운이야, 언더 다운이야.
나이스. 어, 야, 얘 나가볼까?
나 다리 밑 먹어놨거든 이거. 어? 하나 더 관계 다운이야.
야, 트럭, 트럭! 트럭, 트럭, 설디로! 건물 뒤! 필, 다운. 에이, 먹긴 했는데. 벽설해 봐라.
철다리, 철다리 형, 철다리 필.
안 할게, 안 할게. 형, 철다리 봐봐.
라커, 라커 필이야.
나 피일이야, 나도.
어, 라커 필이야.
나 설해? 벽설? 한다?
맞아, 맞다. 라스트 피딱일이야.
음.
떨어진다. 나이스. 땡겨줘야 돼, 땡겨줘야 돼.
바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땡겨. 아, 어, 언더인. 아니, 언,
너 B 혼자야?
다음에 꼭 이겨줄게.
언더인 한 거 몰라, 이거.
방배 따로 봐. 어.
어, 우리 언더 보는 중, 언더 보는 중.
야, B 들어왔냐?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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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아. 나이스.
하나 들어왔다. 하나 들어왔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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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이야.
야, 언더 몰라, 지금.
다 투스나, 투스나, 투스나.
오깐 다 몰라.
딱 황금.
야, 옷개스나, 옷개스나 피삼십, 옷개스나 피삼십.
메롱.
얘는 몰라, 얘는 몰라.
나이스. 얘 라스트 몰라. 왔다. 트럭티, 트럭티. 나이스.
집 가면 잔소리 듣는다고. 아니, 근데 집 가면 잔소리 들어. 너 결혼은 언제 할 거니? 이러면서.